오늘은 이제 구글 캐스트 SDK에 관해서 대략적인 그 overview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깊게 자세한 내용은 다루지 않을 거고요. 아주 간단하고 대략적인 내용만 다룰 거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네, 뭐 앞서 미키김님이 잘 설명해 주셨지만 드디어 이제 캐스트 SDK가 공개가 됐습니다. 정식 공개된 날짜는 2월 3일이니까 굉장히 핫하죠. 매우 핫하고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developers.google.com에 캐스트로 가시면은 굉장히 많은 자료를 바로 접근하실 수 있고 SDK도 바로 다운로드 받거나 아니면 뭐 웹상에 접속해서 바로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 캐스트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먼저 좀 약간 더 이제 technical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구글 캐스트의 구성 요소는 크게 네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sender 어플리케이션, 뭐 말씀하신 것처럼 리모컨 기능을 하는 어떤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할 수 있겠고요. 이 리모컨 second screen용인 만큼 당연히 안드로이드, iOS, 이제 크롬 모두 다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재밌는 게 리시버 어플리케이션인데요. 그 크롬캐스트 device 상에서 돌아가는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구글 캐스트는 하나의 프로토콜이고 크롬캐스트는 그 구글 캐스트가 가능하게 해준 첫 번째 device라고 이제 저희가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리시버 어플리케이션은 그 second display에서 동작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아니라 크롬캐스트 device 자체에 사실 하나의 그 custom한 크롬 웹브라우저가 들어있는 셈이고요. 거기서 동작하는 어플리케이션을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이제 그 리시버 어플리케이션을 호스트하기 위한 캐스트 device가 있어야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미디어가 클라우드 상에서 오기 때문에 그 미디어를 스트리밍 할 수 있는 스트리밍 미디어 서버가 있어야 합니다. 간단하게 이제 그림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 뭐 기본적으로 예, second display에서 또는 동작하는 그 sender 어플리케이션에서 sender 어플리케이션이 device 크롬캐스트 device를 발견한 다음에 서로 이제 secure한 채널을 맺고요. 그다음에 뭐 UI 컨트롤을 위한 뭐 여러 가지 메시지나 이런 기본적인 뭐 playback 뭐 이런 메시지를 전달해 줄 수 있는 secure한 채널이 맺혀지고 sender 어플리케이션은 클라우드를 통해 갖고 그 컨텐츠를 발견한 다음에 재생 명령을 내리면은 그 재생 어떤 URL에 속한 미디어를 재생하라고 크롬캐스트 device에다 메시지를 전달하겠죠. 그럼 크롬캐스트 device가 실제로 해당 그 클라우드 미디어 서버에 직접 접속한 다음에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서 동영상이나 음악을 재생하게 됩니다. 뭐 큰 big picture로 보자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또 항상 강조드리지만 캐스트는 기본적인 저희 첫 번째 어떤 그 철학은 device에서 바로 크롬캐스트 second display에서 바로 그 first display로 first screen으로 바로 이제 동영상이 쏴지는 게 아니고요. 항상 이제 클라우드 서버를 거쳐서 스트리밍 형태로 동영상이 재생된다. 그런 식으로 구현되어 있다는 걸 이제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제 미키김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크롬캐스트라는 게 어떻게 보면 새로운 device잖아요. 그래서 뭐 당장 뭐 SDK도 나오고 새로운 샘플 앱 Hello World라도 찍어 보시고 싶은 마음을 갖고 있는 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그 개발을 직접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 device가 어떤 device고 어떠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설계됐고 어떤 디자인 가이드라인을 갖고 있는지 한 번쯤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뭐 관련된 내용은 마찬가지로 그 캐스트 개발자 문서에 잘 정리되어 있고요. 뭐 이미지도 많이 있고 내용도 비교적 간단하고 어째서 그 크롬캐스트 device가 갖고 있는 어떤 한계라든가 철학 같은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개발 시작하시기 전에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구글 캐스트 SDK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볼 건데요. 뭐 기본적으로 그 stakeholder가 세 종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ender SDK, 당연히 뭐 sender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위해서 sender SDK가 있어야 되겠죠. 그 안드로이드, iOS, 크롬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각각 플랫폼 특성에 맞춰서 SDK가 지원되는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요즘 강력하게 물고 있는 구글 플레이 서비스, 그 서비스 내에 크롬캐스트의 대부분 메이저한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 개발자분들은 그 굉장히 thin한 thin client를 사용해서 그 구글 플레이 서비스의 device 내에, 같은 device 내에 동작하는 서비스죠. 구글 플레이 서비스를 접속해서 그 캐스트 SDK, 캐스트 그 API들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iOS에서는 이런 이제 approach가, 이런 접근 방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단독적인 SDK, 독립적인 SDK가 제공되고 있고요. 크롬은 당연히 웹브라우저니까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가 이제 static한 저희 이제 호스팅되고 있는 서버에 static한 주소를 갖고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receiver SDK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그 크롬, 그러니까 구글 캐스트를 지원하는 device 상에서 동작하는 어플리케이션이고 첫 번째 그 구글 캐스트 device로 이제 크롬 캐스트가 있는데 실제로 내부적으로는 custom한 크롬 브라우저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결국 receiver SDK는 receiver 앱이란 게 뭐냐면은 아주 간단한 그 웹페이지라고 보시면 돼요. 몇 가지 기본적인 기능을 갖고 있는 웹페이지이기 때문에 그 receiver SDK는 그런 그 웹페이지를 만들기 위한 SDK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크게 리시버 어떤 그 웹 프로그램의 라이프 사이클이라든가 기본적인 메시지 handling을 처리하기 위한 리시버 라이브러리가 제공되고 있고, 실제 뭐 여러분 직접 미디어 플레이를 위한 어떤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미디어 플레이어 라이브러리가 베타 형태로 아직까지 제공되고 있고요. 둘 다 모두 당연히 자바스크립트 형태로 호스팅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뭐 어떤 보안 이슈라든가 아니면 인증, 뭐 그다음에 앱을 뭐 publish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하기 위해서 캐스트 Developer Console이라는 저희 뭐 안드로이드 앱 개발해 보셨으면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 뭐 저희도 이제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 콘솔이 있죠. 이와 마찬가지로 캐스트 device, 캐스트 앱을 위한 캐스트 Developer Console이 있습니다. 이 콘솔에 접속하시면은 뭐 여러분이 이제 직접 publish한 앱이라든가 등록되어 있는 테스트 device들의 목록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어요.
크게 이렇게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럼 앱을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느냐, 앱을 어떻게 시작해서 Hello World를 찍을 수 있느냐 살펴보시면은 가장 먼저 구글 캐스트 Developer Console에 계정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이때 5달러의 그 비용이 발생하고요. 근데 한 번만 지불하시면은 이제 평생 무료입니다. 구글 캐스트 Developer에서 이제 리시버 앱과 device를 등록 및 관리할 수 있고요. 가장 먼저 리시버 앱을 등록할 수 있는데 리시버 앱을 등록을 하게 되면은 고유한 앱 아이디가 발급이 됩니다. 그럼 이후에 그 sender 앱에서 특정 리시버 앱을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그 앱 아이디를 활용하셔야 돼요. 두 번째 이제 cast device를 등록하셔야 되는데요. 그 앱, 기본적으로 리시버 앱 같은 경우에는 그 publish를 하지 않으면은 그 뭐 일반적인 크롬 device에서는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롬캐스트 device를 그 개발자 버전으로 unlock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걸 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cast device를 unlock하게 되면은 이제 뭐 아직 publish 되지 않은 여러분의 앱도 바로 실행을 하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디버깅 포트가 뚫리기 때문에 remote 브라우저에서 이제 cast device를 직접 접속하셔서 여러 가지 이제 상태 정보나 디버깅 로그 정보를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이제 세팅이 끝나셨으면 이제 모두 개발할 준비가 되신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구현하고자 싶은 이제 앱을 개발을 하시면 됩니다. 각각을 조금만 더 자세히 말씀드려 보면요. Sender application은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리모컨입니다. 리모컨 앱이고 크게 이제 수행하는 기능은 다음과 같아요. 그래서 cast device, 같은 네트워크 상에 있는 cast device 같은 경우에 별다른 추가적인 configuration 없이 zero configuration으로 MDMS 프로토콜 이용해서 device를 discovery를 하고요. 그 다음에 device가 이제 발견이 돼서 사용자가 어떤 특정 device와 내가 이제 연결하겠다라고 선택을 하면은 그 device와 이 sender application 간의 어떤 secure한 보안 채널이 연결이 되겠죠. 그럼 이 보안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겁니다. 이때 전달할 수 있는 메시지는 저희가 이제 사전에 정의되어 있는 일반적으로 쓰일 것 같은 뭐 UI 컨트롤에 관한 내용이라던가 메시지, 그 미디어를 playback하기 위해서 정의된 메시지들이 있고요. 그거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custom하게 그 뭐 하신 이제 임의의 메시지도 전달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sender application 가장 대표적인 예로 저희 이제 구글 플레이 그 movie 같은 경우가 어떤 대표적인 sender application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뭐 SDK 이제 디자인 가이드라인 따라서 구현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자 경험이 나옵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재생 중에 보시면은 그 네트워크 동일 네트워크상에 크롬캐스트, 구글 캐스트가 가능한 device가 발견되면 위처럼 이렇게 아이콘이 표시가 되고요. 해당 아이콘을 선택하면은 만약 여러 개의 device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어떤 device를 선택할지 팝업이 나옵니다. 연결 그 팝업에서 어떤 device로 재생을 cast를 할지 선택을 하면은 그 first screen에서 그 동영상이 재생이 되고 이 second screen을 이용해서는 뭐 미디어 컨트롤, 간단한 미디어 컨트롤을 하실 수 있겠죠. 아니면 뭐 다른 일들 충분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동영상 재생 자체는 클라우드 상에서 일어나기 있기 때문에 뭐 이 second screen 이 device를 갖고는 뭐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으로 설명드릴 게 리시버 어플리케이션인데요. 리시버 어플리케이션은 예, 뭐 TV에서 도는 거죠. 한마디로 이제 결국 이제 크롬캐스트 device에서 돌지만 실제 화면 출력은 이제 TV에서 되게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웹 어플리케이션인데 굉장히 간단한 웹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특정 secure한 호스트 서버에 hosting 되고 있어야 하고요. 그래서 HTML, 뭐 CSS, 그다음에 뭐 JS 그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포함하고 있고 저희 SDK도 자바스크립트 형태로 제공되고 있고 해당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연동해서 뭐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일은 결국 메시지를 처리하는 거죠. 그 sender application으로부터 다양한 형태의 메시지, 사전에 정의된 형태로 다양한 메시지가 전달이 될 텐데 그 메시지를 받아서 적절하게 처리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당연히 기본적인 뭐 CSS 파일과 이제 HTML 이용해서 어떤 뭐 UI 화면을 구성하게 될 거고요. 근데 이 리시버 어플리케이션이 좀 재밌는 점이 있는데요. 크게 종류가 세 가지로 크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default receiver, styled receiver, 그 다음에 custom receiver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default receiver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크롬캐스트의 어떤 사용자 그 user experience 생각해 보시면은 정해져 있잖아요. 뭐 동영상이나 음악 같은 거 재생하는 거겠죠. 그래서 저희 구글이 사전에 만들어 놓은 리시버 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크롬캐스트 일반 유저들이 사용하는 크롬캐스트에서 나오는 어떤 그 화면 같은 것들은 그냥 default receiver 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이제 styled receiver가 재밌는데 이런 그 개발자분이 있을 수 있어요. 나도 내가 이제 구현하고자 하는 바가 크게 뭐 아주 색다른 건 아니지만 나도 동영상 재생하고 싶고 뭐 음악 재생하고 싶고 이미지 표시하고 싶지만 내 앱만이 어떤 identity나 이런 것을 branding을 녹여넣어야 되겠다. 이런 경우에는 굳이 그 리시버 앱을 전체를 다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정의한 CSS 파일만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그 CSS 파일은 저희가 저희 자체 서버에서 hosting을 해드리고요. 그 CSS 파일을 등록하시면은 그거 CSS 파일에 있는 그 스타일 값을 조절하셔서 어떤 그 UX look and feel을 조금 이제 tweak하실 수 있겠죠. 좀 조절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 이제 구글 캐스트 그 개발자 문서 보시면요. 그 각각의 화면 요소들이 어떤 스타일 그 요소로 정의되어 있는지가 나와 있어요. 간단히 예를 들어서 여기 뭐 비디오 재생하는 경우에 보면은 뭐 progress bar 같은 경우에는 .progressbar 클래스로 이제 스타일이 정의되어 있고, 뭐 처음에 splash, 처음 이제 동영상 재생을 위해서 splash 돌 때는 뭐 .logo라던가 .background 같은 그런 클래스로 그 스타일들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들을 override한 style sheet 파일만 만들어 갖고 이거를 이제 저희 개발자 콘솔에다가 업로드를 하시면은 기능은 동일하지만 그 look and feel은 조금 여러분의 브랜드에 맞게 해서 수정된 형태의 리시버 앱을 굉장히 손쉽게 구현하실 수 있겠거든요. 이것은 만들기 쉽다는 게 최고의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만의 custom한 메시지를 정의하고 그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게 일반적인 동영상 재생이 아니라 굉장히 다른 거, 무슨 게임이라던가 아니면은 지원하지 않는 그 미디어 포맷을 지원해야 된다. 여러분의 그 자체적인 미디어 서버를 통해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custom receiver를 만들어서 full spec을 다 구현하실 수도 있습니다. 메시지 각각의 라이프 사이클에 맞춰서 어떤 메시지가 왔을 때, 예를 들어 미디어 재생을 위한 메시지가 왔을 때 어떤 일들을 해야 되고 어떤 서버로 연결돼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일일이 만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아무래도 좀 더 뭔가 더 advanced하고 좀 더 특별한 일들을 하고 싶다면은 이 custom receiver 형태로 앱을 만드신 후 마찬가지로 개발자 콘솔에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SDK 관련해서 이제 대략적인 내용은 다 설명드렸고요. 이 내용은 아까 뭐 미키김님 발표하신 내용과 겹치기 때문에 어떤 가장 관심 중에 하나는 어떤 미디어 포맷을 그럼 지원하느냐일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미디어 포맷들은 거진 대부분 다 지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 플러스 이제 저희 구글에서 밀고 있는 오픈 포맷들, 뭐 WebP라던가 뭐 WebM 같은 그런 비디오 포맷 같은 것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DRM 같은 경우는 Widevine하고 PlayReady DRM이 지원되고 있고요. 자막 같은 경우도 TTML하고 WebVTT 두 가지 자막 형식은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지원을 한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은 디폴트 리시버에서 기본적으로 지원한다는 그 이야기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여러분만의 어떤 DRM이나 비디오 포맷을 지원하시고 싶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custom receiver를 구현하시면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더 많은 노력이 들겠지만. 네, 제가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고 싶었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뭐 이제 막 시작된 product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기회와 그 기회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다양한 내용들이 굉장히 빨리 업데이트 될 수 있습니다. 개발자 무슨 아직까지 베타 상태인 무슨 미디어 플레이어 SDK 같은 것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가 말씀드리는 어떤 개발 resource를 자주 빈번하게 업데이트 접속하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뭐 가장 대표적으로 그 캐스트 developer 구글 캐스트 개발자 사이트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 팀, 그 캐스트 팀 같은 경우에도 샘플 앱은 GitHub에다 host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itHub/Google Cast 가시면 그 각각 모든 종류의 리시버 앱과 샘플 앱, 그 다음에 뭐 stream, 간단한 stream 미디어 서버 등등에 관한 샘플이 모두 다 있어요. 그래서 꼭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Stack Overflow에다가 구글 캐스트라고 이제 태그 남겨서 이제 질문하시면요. 그 캐스트 팀, 구글 내 캐스트 팀에서 이걸 active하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 개발자 캐스트 개발팀에서 직접 답변을 달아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현상의 뭐 어려운 점이나 질문이 있으신 경우에는 Stack Overflow를 좀 영어의 그 language barrier가 있지만 Stack Overflow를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